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이 믿음은 예수님의 생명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생명이 정말 내 안에 오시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 아래 매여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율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을 율, 율법입니다. 근데 이 율, 율법을, 이 말씀을 오기 전에는 우리가 이 성경으로 계속 공부를 하고 계속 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갑니다. 근데 알았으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내 안에 오기 전에는 우리가 그 매여 있고 또 계시될 믿음이 올 때까지 거기에 갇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면은 이 율법에 갇혀 있다는 것은 우리가 진짜 무덤 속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율법에서 벗어나려면은 반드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주님의 생명이, 이 믿음이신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내 안에 오셨는데 내 안에 내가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성령님만 만났는지 아니면 이 믿음이신 예수님을 내가 진짜 만났는지 기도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시될 믿음까, 믿음이 올 때까지는 우리가 정말 이, 이 성경 보고 성경 보고 그냥 예수님이 이 성경 보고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해 갑니다. 근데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은 영적으로 봐야 되는데 영, 이 성경은 영적으로 말씀하신 데가 참 많습니다. 근데 많은데 우리가 이 계시될 믿음, 계시될 믿음도 우리가 그 계시될 믿음도 예수님의 생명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오셔서 직접 내 안에서 계-, 계시의 말씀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계속 이 율법에서 매여 있으면은 우리가 공부를 계속하면은 하면 할수록 머리에 이, 이 지식만 계속 머리에 찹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그 예수님에 대해서 아, 많이 알고 있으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을 만나기가 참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을 보고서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기도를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정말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진짜 성경은 몽학 선생입니다. 초등학교 몽학 선생인데 우리가 그거를 이렇게 봐서 우리가 배워서 알아야 됩니다. 진짜 성경을 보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을 성경을 봐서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믿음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또 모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셔야, 모셔야지만이 예수님을 내 안에 그 믿음이신 예수님을 모셔서 정말 의롭다함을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으려면은 반드시 우리가 이, 이 성령 세례를 먼저 받고 정말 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개혁을 하려면은 반드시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셔서 오시고 정말 우리가 죄까지 보면은 우리 우리 몸에서 역사하는 그 죄를 하나하나 다 주님 앞에 드릴 때 우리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오직 주님의 보시기에 합당한 정말 이 주님이 내게 주신 그 분량에 분량만 채우면은 채우면은 백으로 채우면은 정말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예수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믿음으로만 온전히 산다면은 정말 의롭다함을 얻고 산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온 후로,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안에서 하나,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정말 믿음이 온 후로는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온 후로는 정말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않다 그랬습니다. 초등학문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성숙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는 기도를 해서 정말 이 믿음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이게 공부만 해서 우리가 공부만 해서 머리만 키워가는 것이 아니고 정말 머리만 크면은 정말 주님 만나기가 너무 힘듭니다. 왜냐면 나는 다 알고 있으니까. 아는 거하고 진짜 예수님을 아는 거하고 믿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교회 나와서 정말 성말, 이 성령 세례를 받고 이 성령님의 인도함으로 정말 이 예언도 하고 방언도 하고 정말 귀신도 내쫓고 병도 고침도 받고 그랬어도 그때 당시에는 그랬어도 예수님을 믿는다 하고 믿었는데 믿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부분적으로 내가 믿었다 안 믿었다, 나 믿었다 못 믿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믿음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삽니다. 사는데 정말 살았다 못 살았다 하니까 이렇게 온전한 믿음으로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 받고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세례 받아, 받고 나서는 보면은 이 속사람은 정말 주님을 위해서 정말 무엇인지 다 할 것 같습니다. 갖고 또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런데 이 병 고침도 하고 또 이 성령 세례 받았으니까 성령님의 속에서 불이, 불이 탑니다. 성령의 불이 탑니다. 그런데 이 겉사람에서 이 죄가 역사하는 거를 정말 못 봅니다. 정말 이게 보면은 이 성령 세례 받고 은사를 많이 하는 분들을 많이 보면은 그렇더라고요. 그게 저도 그 성령 세례 받고 그때, 그때는 그런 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죄까지 본 다음부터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이고 또 저도 그렇게 살아왔고요. 믿음 생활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자, 성령 세례 받고는 기도원에도 많이 갔었습니다. 기도원에 가서 진짜 진짜 불리든 진짜 저 사람보다 더 크게 진짜 부르짖고 옆에 사람 크게 부르짖으면은 나는 더 크게 부르짖고 주님이 진짜 내 목소리 못 들을까 봐 그렇게 부르짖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뿐이더라고요. 그때 이제 이게 기도원에서 내려온 그때는 정말 뭐든지 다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기도원에서 내려와서 며칠 지나면 하루 이틀 지나면은 다시 제자리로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정말 그때는 그렇게 그 믿음으로 그렇게 살았다 못 살았다 하면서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죄까지 본 다음부터는 그게 달라지더라고요. 이 인격도 달라지고 또 이 사람 마음 자체도 달라지더라고요. 그 믿음이 자란 만큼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또 믿음이 자란 만큼 감사가 입에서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점점 점점 그렇게 이제 내, 내게 주신 그 믿음의 분량을 채워가면은 정말 의롭다함도 없고 정말 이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보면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은 맞습니다. 맞는데 정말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은 정말 이 믿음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안에 항상 이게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씀 참 많습니다. 그게 율법에 있을 때나 이 진짜 은사의 믿음에 있을 때는 그게 잘 안 보였습니다. 근데 생명의 믿음으로 주님께서 인도해 주심으로 그 생명의 믿음으로 쓰니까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이 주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진짜 하나님 안에 그게 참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믿음만큼 성경도 진짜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정말 그렇게 되었으니 정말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러면 주님의 생명하고 내, 나하고 합하여진다는 것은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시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합하여진 것입니다. 합해져야지만이 우리가 그 세례를 받았다는데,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게 성령 세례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성령 세례하고 달라서 보면 성경에 보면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는다고 말씀해 주셔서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땅에 진짜 주님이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말씀이 성경에 있는데, 보면은 이 땅에, 그럼 이, 이 보이는 이 땅에, 땅에다가 불을 던지면 그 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수 불바다가 되지요. 그런데 그 땅이라는 것은 우리 각자 각자 그 사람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한테 땅에 불이 던져지면, 생명의 불이 던져지면은 정말 생명의 불이 던져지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것입니다. 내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서 그때부터 이제 이게 온전한 믿음으로 가면은 그리스도의 그 옷을 입은 그 옷이, 그 신부의 옷이 정말 이제 빨아서 정말 우리가 이 죄를 하나하나 주님 앞에 드릴 때, 내가 온전한 믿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갈 때 조금씩 조금씩 그 옷이 빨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거, 되게 되는 것입니다. 보면은 이 신랑이, 신랑이 내 안, 내 옆에 있어야지만, 내 안에 있어야지만 이 신랑이 내가 신부가 되는 거지. 신랑이 보면은 이 결혼을 하면 한 방에서 같이 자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야지만이 내가 주님의 진짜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신부가 다 신부는 맞습니다. 맞는데 보면은 이 궁궐에 가면은, 궁궐에 보면은 진짜 왕비가 있고 또 그 보면 후궁들도 있지만 후궁들도 다 주님의 주, 그러니까 보면은 왕들이 다 차지할 수 있는 권을 가졌습니다. 그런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주님의 우리가 생명을 내 안에 모시면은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신부가 온전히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온교회의 말씀은 보면은 이 다 생명의 말씀 맞습니다. 맞는데 가온교회의 말씀은 이 온전한 생명의 믿음으로 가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정말 이 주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정말 우리가 오, 내 몸에서 역사하는 그 죄까지 보면은 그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막연하게 그냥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내 안에 성령님 계시니까 그렇게 막연하게 갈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 아니면은 내가 그 성령님을 만났는가 기도를 깊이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입니다. 누가 낮고 누가 높고가 없습니다. 보면은 집사는 높고 장로님은, 아니, 집사는 낮고 장로님은 높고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분량입니다. 집사의 분량을 주셨으면은 내가 집사의 분량에서 백으로 채우면은 그게 높은 것입니다. 그리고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교회 목사님은 낮고 어느 교회 목사님은 뭐 말씀이 좋으니까 높고 그게 아닙니다. 보면은 초등학교에 보면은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선생님은 초등학교만, 초등학생들만 가르칩니다. 중학교 선생님은 중학교 아이들만 가르치고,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분량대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뜻대로 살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높고 낮음이 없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면은 우리가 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사람을 보면은 우리가 사람을 보면은 목사님을 보든지 뭐 전도사님을 보든지 장로님을 뭐 사람을 보면은 백 퍼센트 쓰러집니다. 똑같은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그릇으로 쓰는 거지, 우리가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안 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죄까지 보면은 그때는 죄에서 빨리 돌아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를 갖다가 정말 죄를 안 질라고 내가 참고 죄를 안 질라고 자꾸만 누르는 것이 아니라 누르는 것이 아니고 정말 이 죄를 보면은 바로 내가 돌아설 수 있고 인정을 하면 내가 인정, 그 죄진 거를 인정을 하면 참 마음이 편합니다. 그거를 감추려고 점점 자꾸 진짜 감싸고 점점 이렇게 포장을 하게 되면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많이 살았습니다. 제가 엄청 진짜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많이 감추고 살았습니다. 배운 것도 없고 하니까 정말 아, 아는 체를 많이 했고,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아는 체를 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힘들게 살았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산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와서는 내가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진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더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게 마음을 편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진짜 마음이 편합니다. 편하고 내가 진짜 이 성령 세례를 받고 받고서 진짜 한참 동안 진짜 주님한테 진짜 오직 주님을만 향해 산다고 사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나를 감추고 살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죄를 본 다음부터는 모든 것이 내 마음에서 마음에서 오픈이 되니까 정말 편하고 살게 되고 정말 내가 항상 마음이 편하니까 겉사람의 병도 떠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보면은 이 죄가 그렇더라고요. 보면 우리가 그걸 감추려 그러면 죄는 점점 점점 더 무겁게 되레 누르더라고요. 그것처럼 우리가 무겁게 누르면은 죄에 점점 눌리면 우리는 점점 점점 죄 아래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죄를 본 다음부터는 그 죄를 보니까 그냥 그걸 다 무시하고 내 편한 대로 진짜 주님이 내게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내가 이제 망신을 당할 자리가 오면은 그냥 망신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그런 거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안에 모시고 나면은 정말 내가 그렇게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아브라함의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얻을 자니라. 그렇습니다. 보면은 그리스도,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면 다 이게 같은 말씀이더라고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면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은 내가 내 안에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은 정말 이 진짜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보면은 우리가 이, 이 유업을 얻을 자라고 말씀하셨는데 모든 자, 모든 사람이 다 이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다 아들이 아니고 또 다 이렇게 유업을 이을, 이을 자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반드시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셔야 됩니다. 내 안에 오셔야 되고 내가 오셔서 내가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 사람이 정말 대통령을 우리가 직접 만난 거하고 그냥 들어서 아는 거하고 다르듯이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내가 직접 만나면은 이 겉으로 나타나는 것은 없는데 다릅니다. 정말 다릅니다. 근데 이 겉으로 나타나는 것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나타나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게 변화가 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죄를 보니까 죄에서 빨리 돌아서니까 마음이 편하니까 항상 감사할 수가 있고 또 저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보지 않고 나도 그렇게 죄를 짓고 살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죄를 진 거를 감, 이, 묻어줄 수가 있고 정말 이 감싸줄 수가 있고 사랑으로 안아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렇습니다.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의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면은 우리가 성경이 이 율법에 매여 있으면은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라 마라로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이 성경을 많이 알면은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하지 말아야 된다, 저 사람은 많이 가르칩니다. 저도 그래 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니까 싸움만 되더라고요. 그게 죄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종이 아니고 아들이면은 하나님이 유업을 이을 자라고 여기 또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생명을, 주님의 생명이니까 아들의 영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은, 마음 가운데가 주님의 생명을 내가 만나면은, 만나고 정말 죄를 보고 이제 그 다음에는 정말 우리가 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이 되면은 죄의 종이 되어 있지 않고 이제 아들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이제 아들이 되어서 유업을 이을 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는 율법에 매여 있지 말고 주님의 생명을 구해서 정말 보면은 우리가 이 성령 세례를 받, 받은 분들은 참 많습니다. 근데 생명을 구하라는 목사님들은 그렇게 많이 들어보질 못했습니다. 근데 이 생명을, 생명을 정말 구해야 됩니다. 구해야지만이 진짜 구하면 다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분들은 정말 성, 성령 세례를 달라고 구하고, 그 다음에 성령 세례를 받았으면은 그 다음에는 주님의 생명도 내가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서 주님의 생명을 만나고, 그 다음에 또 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죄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서 죄까지 보고 정말 우리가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이 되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정말 이 유업을 이을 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내 안에 보시고 죄를 보고 온전히 주님 앞에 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